아니, 저기 엄청 길어요. 저기서 타가지고 저 앞에까지 가는 거, 저 산까지. 혹시라도 뭐 다칠 수가 있으니까. 인터넷이 저기 안 끊기네. 왜냐면 카메라가 떨어질까봐. 가다가 저기 사고가 날 수 있어가지고. 카메라만 없으면 껌이죠, 껌. 카메라만 없으면 껌이죠, 껌. 먼저 가. 훈련, 문, 만, 등, 하강 준비 끝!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잠깐만. 존나 멀어요. 아, 지금 존나 높다고. 더 무섭다고, 지금. 아, 잠깐.
Are you ready?
예, 예.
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188번.
아, 네. 엄청나네, 이거. 하다가, 어이구, 온다, 온다, 씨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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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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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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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이렇게, 진짜, 아우, 아, 진짜 올라가. 사람이 되게 아주 개미처럼 보이네, 이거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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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탑, 스탑. 아우, 아, 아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, 아파. 아우. 다 탔으니까 이제 꺼지라고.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그래요. 이게 그냥 타면 재밌는데 카메라 떨어질까봐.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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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, 나, 나.